80억 원 우리 어머니께서 제발 좀 잠 좀 자라고.
네.
어떻게 50이 넘었는데 게임을 하느라고 잠도 안 자냐.
아.
뭐 이래서 제가 게임을 정말 정말 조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짓을 하게 되는 줄 아세요?
근데
돈을 쓰게 되죠.
네가 좀 키워놔라.
키워줘.
아, 키워다.
그리고 애한테 용돈을 줍니다.
아, 어,
키우라고. 그러면 애는 자기 게임도 해야 되죠. 제 게임도 해야 되죠.
바쁘네요.
공부할 시간이 없어요.
근데 그게 이제 굉장히 감질나게 사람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만들어줘야 그 다음에 아이템도 사게 하고 그 다음에
아이템 사, 사. 아이템 사, 사. 언론사도 사장이 기자가 아니잖아요.
네.
그럼 기자들이 말을 잘 안 들어요.
그렇죠.
저 사람 뭐라는데 우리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야.
음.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웃지 마라. 내 말이 틀렸어?
아니야, 너무 좋은 비유여가지고. 네, 네.
예, 그러니까요. 중요한 거 있습니다. 계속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빠져나올 수가 없네, 있어서.
그렇죠.
게임사가 PER 10배 아래라는 건 망하는 회사 하나 그 정도 수준이거든요.
위메이드?
음.
<laughs> 아, 죄송합니다.
갑자기 이렇게 치고 들어오시면 제가 너무 놀라지 않습니까?
이게 모자이크 처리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뭐 위메이드는 위믹스 어떨 거 위믹스.
그거 왜 저한테 물어보세요?
자꾸 치고 들어오니까.
아니, 그걸 왜 저한테 물어보시냐고요?
아,
미국에서 사셨어요?
위믹스? 안녕하십니까. 알파경제 이형진입니다. 오늘 경제만담의 주제는 배틀그라운드 크래프톤 원 히트 원더 벗어나서 글로벌 게임사 안착하나, 이런 주제로 알파걸 김미정 아나운서와 알파보이 김종효 이사 이렇게 두 분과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틀그라운드, 김미정 아나운서 배틀그라운드 해봤어요?
아니요, 뭐 사실 그냥 뭐 얘기는 많이 들어봤는데 네, 해본 적은 없는데 근데 또 워낙 유명한 게임인 건 알고 있어요.
예. 예.
네.
아, 뭔 줄 알죠?
아, 당연하죠.
예, 슈팅 게임. 예.
네? 슈팅 게임이요?
1인칭 슈팅 게임 아닌가요?
슈팅 게임이라고 해서 배틀 로얄이라고 표현하는 게 더 정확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배틀 로얄.
아, 그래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게임을 하지 않습니다.
자, 네.
게임 왜 안 하는지 이유 안 물어봐요?
왜 안 하세요?
아니, 저는,
네.
이게 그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이라는 게임에 제가 빠져가지고, 예.
네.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네.
중고등학교 때는 은하영웅전설을, 그 다음에 대학교 때는 일본 코에이사의 삼국지와 대항해 시대를 하다가 결국엔 그 제 친구들이 돈을 모아서 그러니까 PC를 샀는데 그 게임을 5명이 했거든요.
음. 어, 네. 어.
전부 다 학사경고 맞고 군대 갔습니다.
<laughs> 그럼, 아, 중독에 걸려서.
중독에 걸려가지고.
아, 그래서, 그러면 이걸 내가 한번 하는 순간 중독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게임 중독에 걸려본 적이 있어서. 그렇죠.
아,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희 그 아들이랑 친하게 지내고 싶어서 이 알파 세대랑 친하게 지내려면 게임을 해야 된다.
네네. 아,
이래가지고 제가 양코 대전쟁과 브롤스타즈를 하다가 게임 중독에 걸려서
네. 이거 뭐 광고 아닌가요?
80억 원 우리 어머니께서 제발 좀 잠 좀 자라고.
네.
어떻게 50이 넘었는데 게임을 하느라고 잠도 안 자냐.
아,
뭐 이래서 제가 게임을 정말 정말 조심하고 있습니다. 그 중독 빠져나오는데 진짜 힘들었어요.
아. 근데 앞으로 여기 크래프톤에서 이제 배틀그라운드 말고도 이것저것 낼 것 같은데 좀 조심하셔야겠어요.
예.
빠지지 않도록.
아, 근데 아시겠지만 NC소프트 리니지라고 아십니까?
네. 알죠, 알죠.
그거 아직도 빠져가지고 허우적거리면서 아이템 사는 사람 아저씨들 엄청 많아요.
네.
<laughs> 린저씨라고 들어보셨어요?
아, 린저씨.
린저씨. 예.
아.
돈 벌어서 거기다 투입하는 린저씨.
그래서 이 리니지를 뭐 사골 게임이다라고 또 비유를 하네요.
아, 완전 김정효 이사가 알죠.
네.
사골 중에 사골이지.
아,
뭐 저 대학생 때
예.
네.
이전부터 했던 게임이니까 그게 벌써 뭐 한 30년 가까이 된 게임이라고 봐야죠.
아, 그게 꽤 오래됐구나. 아,
린저씨가 아니고 이제 린 할아버지?
할아버지까지는 아니지만 린중년?
린버지.
뭐 이 정도는 되겠죠.
아, 린준년? 아.
네.
네. 뭐 그래서 그런지 뭐 과거에는 이 게임사를 3N 구조라고 했었는데 뭐 넥슨 그다음에 NC소프트, 넷마블 이런 좀 3대 좀 잘 나가는 게임사다 했는데 이제는 좀 NC를 빼고 네.
원래는 그 넷마블이 아니었고요. 네오위즈였어요. 예.
아, 네.
포커.
네, 포카, 네.
예, 한 게임 뭐 이런 거.
자, <laughs> 네.
예.
그런데 어쨌든 간에 이 리니지가 좀 예전만 못하다 보니까 새로 치고 올라오는 이 배틀그라운드와 속한 크래프톤이 또 강세를 보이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배틀그라운드는 조금 다른 게, 일단 리니지가 뭐 게임의 어떤 몰입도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뭐 불만이 있는 분들도 있겠지만 계속 발전해온 것도 사실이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이제 문제를 먹은 것은 뭐 확률형 아이템이라든지 아이템 가격 갖고 장난을 친다든지 이 안에서 여러 가지 불법적인 거래가 이루어진다든지 그 다음에 과금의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다양한 문제들이 겹쳐지면서 정말 우리나라 MMORPG가 욕에 욕에 욕을 먹는 그런 구도로 갔죠.
음, 네. 음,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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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넥슨은 결국에는 공식 사과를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어, 헉, 네.
확률 사기를 쳤는데 그게 드러났어요. 사기로. 근데 회사 자체에서 한 번도 공식적으로 사과를 안 했습니다. 수십 년간 사기를 쳐왔으면서.
이게, 네.
근데 이제 이 배틀그라운드는 조금 다른 게, 그래도 뭐 부분 무료화를 한다든지 해서 계속 이제 영역을 넓혀가는 쪽으로 왔단 말이죠.
네네.
근데 2022년 넘어올 때 성장이 정체되면서, 여기도 결국은
음,
끝났네.
성장이 정체되니까 결국은 리니지도 성장이 정체되니까 어떻게 하면 저 이용자들의 등골을 빼먹을까를 고민하다가 이제 그 김택헌이 그런 걸 고민한 거거든요.
아, 네네. 네.
어떻게 돈 빼먹을까를 고민해서 확률형 아이템 같은 걸 도입한 것이라고 봐야 되는데, 그런데 현재 구간에서 지금 여기는 그래도 부분 무료 같은 것들을 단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성장 속도가 멈춰서 리니지처럼 되는 거 아니야라고 했는데 올해 이제 그게 확 바뀐 거죠.
네네. 음, 음,
뭘 통해서 바뀌었느냐?
그러게요. 네.
결국 지역을 넓혔다.
인도.
아, 해외로?
그렇죠. 인도 들어가면서, 그러니까 다른 지역, 그러니까 뭐 중국은 이름이 조금 달라요.
네.
그냥 배그가 아니라 화평정영이라는 이름인데, 그 화평정영도 엄청 잘 되거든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잘 안 될 때 중국 들어서 성공하고 잘 안 될 때 인도 들어서 성공하기 시작하면서 이게 이제 매출과 이익이 확 올라가는 그런 형태로 온 거고요.
음. 네.
상반기에 전체 회사 통틀어서 영업이익률 1위가 배틀그라운드 이 회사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네, 그러니까 게임이 그 돈을 잘 벌기만 하면 꽤 이익을 남기는 그런 산업이라는 건 뭐 다시 한번 증명이 된 거고, 또 최근에 이제 글로벌 트렌드가 잘 나가고 있는 게임사들도 뭐 전 세계적으로 많잖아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뭐 대표적인 회사가 뭐 EA 스포츠도 있고, 그다음에 이 상위 회사의 일렉트로닉 아츠라든지 뭐 여러 가지 회사, 뭐 남코나 여러 가지 회사들이 있는데, 가장 주가가 좋은 회사들이 최근에 뭐냐면 이렇게 계속 성장하는 압도적 게임을 갖고 있는 회사만 주가가 좋아요. 글로벌 시장에서도. 그래서 그렇죠.
냉정하네요, 시장이. 네.
그러니까 아니, 왜냐하면 이게 전 세계적으로 지금 게임이 정체예요. 우리만 정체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네네.
글로벌적으로도 정체이기 때문에 중국이 워낙 많은 게임들을 공급하기 시작하면서 이 정체가 좀 심해지고 있어서 확실하게 글로벌 지배력을 갖고 있는, 그래서 지금 배그가 전 세계 5위 정도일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정도의 어떤 영향력을 갖고 있는 게임을 갖고 있는 회사가 뭐 주가가 강하다라는 관점에서 보면, 또 실적 성장 관점에서 보면 뭐 충분히 리니지와는 좀 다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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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엔씨소프트 김택진 의장이 그런 얘기를 한번 기자들을 만나서 예전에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네.
게임은 부동산이랑 비슷하다.
네. 어.
한 번 잘 사놓으면, 한 번 잘 터지면 이게 끝까지, 예, 그 수익, 그렇죠.
네. 이어진다. 아. 내 자식까지 대대손손. <laughs>
예, 왜냐면 리니지는 정말 파생형 상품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거든요.
네네.
물론 엔씨소프트도 확률 사기 때문에 이렇게 휘청휘청하긴 했지만, 그렇죠?
네.
그렇지만 리니지는 기본적으로 이 계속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그 호감도를 가지고 있는 거죠.
음. 충성도 높은 고객들이 많다는 건가요?
그렇죠.
음.
왜냐면 제가 일본 고에이사의 삼국지 2부터 시작했거든요.
네. 네네.
지금 나와 있는 최신판도 그거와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물론 네트워크로 연결돼 있어서 전 세계에 있는 유저들을 만나서 뭐 같이 성을 공략하는 공성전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음. 어. 네. 음. 음. 오늘 좀 이렇게 살짝 들떠 보이시지? 게임 얘기를 해서 그런지.
왜냐면 진짜 게임하다가 어렸을 때는 맞았고, 그 다음에 대학생 때는 그것 때문에 학사경을 맞아서 군대를 가고, 요즘은 애랑 친해져 보려고 했더니 체력이 안 돼서 오라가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laughs>
그거를 키워놓지 않으면 아들이랑 얘기가 안 돼요.
음. 네.
이렇게 쓰레기 캐릭터 가지고 아빠 나한테 자꾸 얘기하지 마시라고. 그냥 무슨 짓을 하게 되는 줄 아세요?
돈을 쓰게 되죠.
네가 좀 키워놔라.
키워줘.
아, 키워라. <laughs>
그리고 애한테 용돈을 줍니다.
아, 아.
키우라고. 그러면 애는 자기 게임도 해야 되죠. 제 게임도 해야 되죠.
바쁘네요.
공부할 시간이 없어요.
<laughs> 근데, 네.
아들과 친해지기 위해서 아들의 공부할 시간을 뺏는 그런 좋은 아빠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저 궁금한 게 이제 리니지가 어떻게 보면 그 뭐 게임계 지금 뭐 부동산이다 지금 이런 얘기까지 나왔는데 그럼 궁금한 게 이렇게 사람 오랜 시간 동안 뭐 이렇게 유저들이 많은 이유가 그냥 게임 자체가 재밌어서 그런 거예요?
네.
아니면은 내가 그만큼 돈을 썼으니까 돈이 아까워서 그런 거예요?
아, 근데 그런
두 가지가 다 있는 거죠.
아, 두 가지 다?
것, 맞아요. 그리고 또 그런 것도 있어요.
네.
만약에 김미정 아나운서가 뭐 이렇게 낚시를 좋아해요.
네.
그럼 낚시를 갈 수가 없잖아요.
낚시. 네. 네.
그럼 어떻게 하면 낚시 게임을 골라서 하게 됩니다.
낚시 게임 하겠죠? 네, 네.
골프 하는 사람들도 가서 돈 쓰고 뭐 멀고 막 이러니까 골프존에 가서, 아니면 카카오 골프에 가가지고 골프 사실 게임이잖아요.
네. 네. 음. 네네. 그렇죠.
그걸 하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어.
여가 시간을 쓰는 거에 자기가 좋아하는 기호품이 하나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리니지 같은 그런 MMORPG의 또 특성 중에 하나가 일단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계속 달성하는 그 흐름이잖아요.
네네.
근데 그게 이제 굉장히 감질나게 사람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만들어줘야, 그 다음에 아이템도 사게 하고 뭐 성장하게 하고 교육도 하게 하고 이러면서 계속 뭔가 스토리를 만들어내는 거죠.
아이템 사. 그 또 한 가지는 거기에 커뮤니티가 있어요.
그래서
맞죠.
동호회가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또 다른 자기의 지인들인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거기서 돌파하는 법, 깨는 법, 어떤 아이템이 좋다부터 시작해서 온갖 다양한 정보들이 난립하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하나의 또 사회가 되는 거죠.
네. 아, 네.
그래서 그런 어떤 팬덤 자체가 게임을 안 하시는 분들은 이해하기 힘들겠지만 또 게임에 몰입해 계신 분들은 욕을 하면서도 계속 하게 만드는 하나의 원인이기도 한 거죠.
네. 음. 그러면 이렇게 뭐 어쨌든 충성도가 높은 이런 뭐 리니지 게임과 다르게 어찌 됐든 간에 크래프톤의 이 배틀그라운드가 지금 상당히 뭐 글로벌하게 좀 각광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승승장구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러니까 이제 아까 얘기했던 대로 지역을 계속 넓혀가고 있다.
지역을 넓혀가는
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야, 우리 그렇게 오래 얘기했는데 1번 질문하고 있는 거야?
<laughs>
그리고
와.
정리를 하는 차원에서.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또 한 가지는 또 지금 글로벌로 성공하고 있는 게임들의 핵심 포인트가 뭐냐면 모든 폼 팩터에서 다 할 수 있다.
네.
그러니까 PC, 콘솔, 그 다음에 모바일 이런 쪽에서 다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을 만들어서 히트시키는 게 또 하나의 핵심인데 그런
음, 음. 음. 네.
아, 그거 완전 중요하죠.
식으로 이제 다 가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그나마 이제 배틀그라운드는 엔씨소프트는 이제 리니지 게임 같은 경우에 적들도 많이 생기고 반감도 많이 생겼는데 상대적으로 반감은 적고 사용자들은 계속 늘려나가면서 비슷한 배틀 로얄 게임들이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 이제 그 소비자들을 계속 잡고 나가는 그런 힘을 보여주고 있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번에 또 아시안 게임에 그 e스포츠가 들어왔는데 그 4개의 게임이 들어왔거든요.
네. 어.
그 안에서 이제 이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이 또 들어왔단 말이죠.
<gasps>
이런 부분들도 관련된 사람들을 넓혀가는데 기여했고 회사에서도 계속 대회를 열어요.
음.
그런 어떤 이 대회 같은 것들을 열어서 충분히 이제 또 마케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확장에는 기여했다라고 봤습니다.
네.
게임 중독 WTO가, 아, WTO 맞나요?
세계
뭐지?
후 세계 보건기구.
아, 아, WHO.
보건기구? 네네.
미안합니다.
후후.
WTO. WHO가 게임을 그 중독성 있는 질병이라고 이렇게 규정을 했잖아요. 그런데 그거에 대한 기성세대의, 저 같은 기성세대죠.
네네.
기성세대가 생각해도 유튜브도 애들을 중독시켜서 망치는 것 같고, 게임도 애들을 중독시켜서 망치는 것 같고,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시안 게임의 정식 종목으로 채택될 정도로 이제는 문화고 스포츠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이제 거스를 수 없는 뭐 하나의 문화 현상.
대세가 된 거죠.
네네.
맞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도 성공만 하면 수십억의 연봉을 받는 그런 프로게이머가 될 수도 있고,
아, 그럼요.
음.
이젠 연예인이지.
그다음에 그것도 그렇고, 그다음에 그 게임 산업 내에서 종사하는 여러 마케터들이라든지 이게
네.
네네.
생각보다 범위가 꽤 넓어요. 그래서 그런 산업의 분야 측면에서도 기여하는 바는 충분히 있다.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예전처럼 게임 열심히 잘만 한다면, 네, 게임 열심히 한다고 꼭 그렇게 욕먹을 건 아닌 것 같고, 그다음에 이거 벌써 10년 지난 얘기지만 제 그 성남 후배 중에 프로게이머가 한 명 있었는데 그렇게 유명한 프로게이머도 아니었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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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네.
근데 얘가 그때 서든어택을 했단 말이죠.
네네. 오, 너무 추억의 내 이름. 네.
그렇죠. 그 서든어택을 했는데 이 서든어택이 주종목이었는데 그렇게 유명하지도 않고 성적이 그렇게 좋지도 않았는데 연봉 기준으로는 그 당시에 10년 전에도 억대를 받았단 말이에요.
네네. <gasps> 오.
그러니까 그 당시에도 잘했던 top tier급의 프로게이머들은 얼마나 받았다는 얘기겠어요.
음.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것도 산업적 측면에서는 분명히 기여하는 바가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그 확률 사기만 아니었으면 게임 산업도 국가의, 예, 위신을 세워주는 그런 엄청난, 페이커 같은 경우에는 BTS랑 거의 동급으로 비교가 되고 있는 거니까요.
네. 에서 그렇죠. 아, 이미 충분히 좀 뭐 게임, 예, 이미 세우고 있는 경우도 있죠. 예. 그러니까요. 네네, 네.
뭐 게임에 몰입한 사람들한테는 더 인정받고 있는
음.
그러니까요.
거예요.
근데 이번에 게임스컴이 되게 화제가 됐어요.
그러니까요. 근데 저 이 게임스컴에서 결국 우리나라 이제 회사에서 나온 게임들이 결국 수상은 하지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수상이 중요한 건 아니고요.
네네.
어쨌든 제일 큰 게임 그 컨퍼런스라는 측면에서 그동안 우리가 벡스코에서 우리나라끼리 뭐 쿵짝쿵짝했지.
네. 국내에서만.
예, 게임스컴 가서 뭔가 적극적으로 막 프로모션하고 이런 거 잘 안 했었거든요.
네네네. 네네.
근데 올해부터는 지금 K바람을 타고 뭐 식품도 잘 되고 뭐 다 잘 되고 있잖아요.
K게임.
네, 그러니까 이제 K게임도 일부 외국에 잘 나가는 바가 있었지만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뭐 대만, 일본, 중국 정도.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좁은 바운더리 안에 있으니까 이번에 이제 유럽이나 미국 같은 데 적극적으로 런칭해 보려고 게임스컴에 참여해서 적극적으로 프로모션을 한 거죠. 그래서 뭐 생각보다 부스는 굉장히 화랑이었고 뭐 사람들은
음. 엄청 컸대요. 크래프톤 부스가 제일 컸대요. 네.
네, 맞습니다. 돈도 많이 들였고요.
네네.
그다음에 뭐 이 크래프톤의 지금 약점 자체가 결국은 one hit wonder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새 게임을 여기서 런칭하기 위해서 꽤 노력을 한 것은 맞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뭐 네오위즈나 그다음에 뭐 여러 업체들, 뭐 카카오 게임즈라든지 이런 데들이 다 이번에 가서 신경 굉장히 많이 썼고, 실제로 스마일게이트 뭐 창업주도 가고 굉장히 게임 업계 내에서는 높은 레벨의 C레벨의 사람들이 많이 가서 적극적으로 마케팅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음, 네. 저 이거 좀 찾아봤는데 이제 크래프톤에서 이제 앞으로 나올 게임 중에 뭐 인조이?
네.
이거 상당히 저 약간 좀 뭐 꾸미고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서 심즈의 앞으로 뭐 대항마가 되지 않겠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상당히 좀 디테일하고 좀 그런 것들 보니까 확실히 그리고 이제는 국내 수요 말고도 확실히 외국의 수요도 좀 잡으려고 하는 것 같다.
일종의 메타버스 아닌가요?
네.
인조이는?
뭐 그렇다고 봐야죠.
네.
근데 이제 그 메타버스 안에서 내가 내 취향대로 무언가를 키운다라는 관점에서 보면, 그러니까 심즈가 처음 나왔을 때 어떤 평가 받았냐면, 심즈는 약간 프렌즈의 나 자아판 아니냐.
네. 음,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안에 몰입해 있는 사람들이 많은 거고, 그러니까 심즈도 그 빅 히트 한 다음에 지금 확장판이 나올 때 제 기억에 폰가가 아마 조금 약간 폭망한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전체적으로 분위기 좋았단 말이죠.
어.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게임이라는 게 우리가 그동안 MMORPG 쪽에 우리나라 게임사들은 너무 몰입해 왔지만,
그렇죠.
네.
실제로 이렇게 뭐 심시티라든지 뭐 심즈라든지 그 다음에 뭐 GTA라든지 여러 가지 다른 형태의 게임들이 글로벌 시장 유럽과 미국에서는 굉장히 발전해 왔기 때문에 이번에 인조이라는 게임을 만들어서 그쪽으로 가고 있는 건 분명히 방향은 맞는 것 같고요.
음. 음. 네.
실제로 이번에 그 가져갔던 게임 중에서 팔로워 숫자가 그래도 의미 있게 좀 늘어난 건 인조이밖에 없어요.
음.
어.
인조이 아직 나온 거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안 나왔더라고요.
25년에 나오는데 지금 나오고 있는 영상을 봤을 때 사람들의 얘기는 아, 새로 나온 게임인 만큼 굉장히 뭐 그래픽도 좋고 그렇긴 하지만 실제로 이게 장벽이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음, 음.
그걸 구현하기 위한 최소 사양 장벽이 일단
어.
아, 그렇죠.
있고,
아, 그렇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인도나 이런 데서는 안 된다고 봐야죠.
인도도 이제 뭐 하이퍼에서 되겠지.
아, 인도는 안, 초고속 인터넷이 안 된다고 해요.
네.
미국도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시골 이런 데는 쉽지 않겠는데요.
뭐 그럴 수 있죠.
네.
뭐 잘 그 영역이 안 되는데 그럴 수 있는데.
맨해튼 아닌 이상? <laughs> 네.
정말 저는 라스베가스 출장 갈 때마다 열받았던 게 거긴 초고속 인터넷이 돈 주고 써야 되는 그런 나라라서.
안 돼요, 인터넷이?
그러니까 뭐 부자들은 뭐 돈 내고라도 쓰겠죠.
예.
아니면 뭐 저기 위성을 빌려서 쓰던지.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건 말씀해 주셨다시피 이게 이제 영역을 우리가 유럽이나 미국 서구 쪽으로 넓히기 위해서 관련된 게임을 내놨는데
지금 예.
네.
이게 어쨌든 뭐 심즈의 하나의 변형된 형태라고도 볼 수 있는 상황이니까 과연 심즈만큼 잘 될 수 있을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요.
어쨌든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지켜봤고 팔로워 숫자도 이 게임스컴을 시작하기 전보다 한 뭐 8만 정도까지 늘어난 걸로 봐서 처음에는 좀 히트할 가능성이
음. 음.
데모 영상은 성공했다.
있지 않나. 네.
그런데 이제 이게 베타 서비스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그렇죠.
실제로 어떻게 그쵸, 반응이 있는지.
그다음에 이제 베타 서비스까지도 성공했는데 그 후에 정말로 확장성을 보일 수 있을지도 검증이 필요하긴 하죠.
음. 음.
그러니까요. 갈 길이 아직 멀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아직은 뭐 좀 확인해 봐야 될 요소는
그러네요.
네.
있는데 어쨌든 여기가 너무 one game one IP에 집중돼 있으니까 뭔가 확장하는 측면에서 봐서는 뭐 나쁘진 않아 보이고 이번에 CEO까지 가서 적극적으로 런칭하고 밀어붙이는 걸 보면 신경을 되게 많이 쓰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배틀그라운드 하나로는 안 되니까요.
그렇죠.
예.
당연하죠. 네.
이 CEO 얘기를 하니까 그 크래프톤의 김창한 대표 제가 좀 살펴봤는데 이 배틀그라운드가 거의 처음으로 성공을 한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좀 마땅히 괜찮은 히트작을 내놓지 못했던.
일단 기본적으로 그 배틀그라운드라는 프로젝트 자체가 게임 시장에서 전혀 주목받지 못하는 프로젝트였는데 거기 게임 총괄 PD였어요.
네네. 음. 어.
예. 그래서 그거를 만들어내고 나서 CEO까지 올라간 사람이니까 입지전적인 인물이죠.
네. 음.
게임 개발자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그렇죠. 지금 현재 이 회사의 크래프톤의 구조가 이사회 의장과 그 다음에 회사 CEO가 나눠져 있는 상태라서 실제로 운영 형태를 보면 지금의 CEO는 김창한 대표는 막 밀어붙이는 스타일이고 큰 계획 세워서 막 밀어붙이는 스타일이고 이사 의장 같은 경우에는 야 그거 돼?
개발자가. 네. 네. 음. 네. 음.
일단 스탑 약간 이런 분위기라고 하더라고요.
음.
업계 얘기를 들어보면.
음. 네.
그래서 이제 둘이서 약간 이렇게 조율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쨌든 지금은 또 여기가 확장해 가야 되는 분위기니까 장 의장 쪽보다는 김창한 대표 쪽에 좀 더 무게를 싣고 가는 분위기고 그 다음에 M&A를 적극적으로 시도하고 있고요.
음. 네. 네.
예전에 넥슨 분위기가 나네요.
어.
근데 넥슨은 어떻게 보면 약간 그 퍼블리싱이 주력이었고 퍼블리싱을 하기 위한
음.
그렇죠.
M&A라고 본다면
맞아요.
네.
여기는 좀 달라요. 여기는 게임 IP를 확보하기 위한 노력이 좀 더 강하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넥슨은 정말 게임 숫자를 엄청나게 늘려서 그걸 유통하면서 유통 마진을 먹으려고 했던 측면이 넥슨이나 넷마블은 강하다면 여기는 다 IP별로 좀 크게 키우려고 하는 그런
음.
아예.
분위기라는 측면. 그래서 하이브의 지금 멀티레이블과 비슷한 전략이에요. 여기는 게임 개발사 여러 개를 만들어 놓고 여러 개 개발사에서 제대로 된 IP를 개발하는 그런 형태.
어. 네.
그래서 김창한 대표가 CEO직을 맡고 있는 게 오히려 이 크래프톤한테는 맞을 수 있죠. 왜냐면 언론사도 사장이 기자가 아니잖아요.
음. 네.
그럼 기자들이 말을 잘 안 들어요.
그렇죠.
저 사람 뭐라는데 우리한테 이래라 저래라는 거야.
<laughs> 음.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웃지 마라.
<laughs> 아니야, 너무 좋은 비유여가지고.
내 말이 틀렸어?
네.
예, 그러니까요.
네.
지는 기사도 쓸 줄 모르면서 우리한테 이래라 저래라는 거야. 그런 측면에서 볼 때는 그런 그 전문가, 기술자들이 이렇게 핵심인 회사에서는 오히려 그게 더 낫다.
네. 음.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김창한 대표는 배틀그라운드라는 그 어마어마한 실적이 있기 때문에 이게 꼬꾸라지기 전까지는
음.
그렇죠.
계속 대표이사를 쭉 할
그게 핵심이죠.
아, 오.
가능성이 높다. 예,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이분이 만약에 아까 우리가 그 심지의 변형이라고 얘기했던 인조이 같은 것까지 성공시키면은 그러면 더 나중에 이제 뭐 차기 의장 뭐 이렇게 가면서
거의 뭐 범접할 수 없는 <laughs> 네, 그런 네. 어.
그렇죠.
C레벨에서 안 떨어지고 계속 있을 수 있죠.
예.
물론 나이가 좀 들면 아무래도 현장 감각 떨어지니까 뭐 CEO는 교체할 수 있는데 그렇게 C레벨로 쭉 갈 수 있는 그런 토대를 마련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아니 근데 다크앤다커는 망한 프로젝트 아니었어요?
근데 이번에 또 모바일 측면으로 고쳐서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심즈 같은 경우에는 시작할 때부터 PC, 모바일, 콘솔로 동시에 나가는 전략을 취했다면
예.
음.
다크앤다커는 그렇지 않았잖아요. 근데 이번에 이제 모바일 쪽으로 진출하면서 이것도 좀 힘을 주려고 하는데, 근데 확실히 뭐 부스의 움직임이라든지 그다음에 밀어주는 뭐 기사량이라든지 이런 걸 보면 다크앤다커보다는 인조이 쪽에 그 힘을 실어준 건 거의 뭐 명확해 보입니다.
음. 음. 인조이가. 음.
그래서 이게 IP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 디바이스에서 이거 게임을 즐기는 게 왜 중요하냐면 제가 사실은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아이와 친해지기 위해서 게임을 하다 중독이 걸려서 일상생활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이제 그거를 벗어나고자 새로운 취미를 하나 만들었는데 그건 뭐냐면 웹툰을 봅니다.
그러니까요. 네. 근데 이 웹툰에도 요즘 그 게임 캐릭터가 뭐 확장되어서 좀 나오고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반대도 서로 이제
예.
네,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게임에서 나온 웹툰이 있고요.
서로.
그 다음에 웹툰이 게임으로 된 게 있고요.
오, 웹툰에서.
그렇죠. 또 한 가지는 웹툰인데 이 원작이 또 소설인 게 있어요.
오. 오, 맞아요, 맞아요.
예.
네.
그래서 이거를 다 보는데 또 한 가지 뭐냐? 아까 말씀드렸던 디바이스의 연결성.
음.
다니다가 시간 나면 그거 보다가 시간이 아주 많이 남으면 큰 화면으로 보다가 이렇게 되더라고요.
음.
근데 중요한 거 있습니다. 계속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빠져나올 수가 없네. 이게 다 미디어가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그렇죠. 그래
근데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본인의 문제인 것 같은데. 그렇게 뭔가 중독에 빠지는 건 본인의 문제 아니에요?
어떻게 내가 기사에 한번 중독 빠져볼까? 어?
아니, 뭐 스트레스를 그거로라도 어떻게 네.
<laughs> 어? 내 기사 좀 한번 챙겨봐.
챙겨보시죠.
어?
챙겨보시죠.
자, 그러면 이제 이 김창한 CEO가 일궈낸 뭐 대표적인 성과 뭐 배틀그라운드 이외에 그럼 뭐 또 있나요?
네, 일단 그 사내 벤처를 활성화시키는 부분도 굉장히 인정해줘야 될 부분이고요.
네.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 성공한 엔터테인먼트 회사들은 전체적으로 다 multi-label로 가고 있잖아요. 뭐 물론 multi-label도 또 문제 있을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 나오지만 어쨌든 여기가 이제 펍지를 바탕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여러 가지 스튜디오들을 만들고 그 스튜디오에서 각각의 IP를 추진하고 그다음에 지금 여기가 뭐 돈을 잘 벌기 시작하면서 현금도 꽤 많이 확보해 놓은 상황이에요.
네네. 네. 네, 유동성 되게 좋더라고요. 네.
와, 이런 회사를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게임사 중에
네.
응.
NC가 이제 NC의 초기 형태가 이랬는데 NC는 이제 뭐 야구단에도 투자하고 뭐 안에서 뭐 내부 갈등도
600%? 네.
지금 야구단 팔라고 난리예요, NC는.
있고 그러면서 아니 그러니까 지금은 난리인데 근데 어쨌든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 자금을 바탕으로 계속 IP를 추가적으로 확보하기 위해서 최근에 뭐 일본 쪽도 계속 접촉해서 회사 뭐 섭외하고 있고 해외 쪽으로 나가기 위한 그런 여러 가지 multi-label 전략, 멀티 스튜디오 전략을 추진한 것도 김창한 대표의 대표적인 이 사례라고 봐야 되겠죠?
네. 음. 음. 네.
성과라고 봐야 되겠죠?
오늘 저희가 좀 칭찬을 좀 많이 하게 되는 것 같네요. 네.
오늘 제가 이 아이템을 보고 제가 악플에 시달린다는 걸 알고 김종효 이사가 이렇게 아이템을 정한 걸로.
네. 네. 그러니까 이미지 개선을 위한 어떤. <laughs>
이미지 개선은 안 됩니다. 예.
아니 근데 어차피 제가 이런 거 잡아도 저는 막 되게 깔 줄 알았는데 오늘은 또 조용하시네?
네. 그러니까요.
본인이 게임을 좋아하셔서 그런가?
아니, 나도 이거 보잖아, 우리 아들이.
<laughs> 아. <laughs>
게임이 나쁘다 나쁘다 계속 얘기하면서 애한테는 게임을 권장할 수는 없잖아.
주니까, 네. <laughs>
아빠 이거 만렙 만들어놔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아는 그 선배는요, 넷마블의 전신인 CJ 인터넷의 홍보실장이었거든요. 그 선배는 아들과 친해지기 위해서 자사의 게임을 같이 하다가
네.
그 친구는 게임 중독에 걸리고 일진으로 빠졌습니다.
어머, 어머.
예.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슬픈 스토리인데 아들과 친해지기 위해서 게임을 권유했다가
슬픈 스토리. 권유했다가 이것도 게임 또 자주 하는 또 노는 거 좋아하는 친구들과 또.
그렇죠.
예. 모든, 네.
걔가 군대를 갔다 와서 지금 회사를 잘 다니고 있다는 거.
다행입니다.
예.
뭐든지 네, 정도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정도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김창한 대표와 이 장병규 이사회 의장과의 시너지 앞서서 좀 말씀을 해주시긴 했는데, 김창한 대표가 조금 더 이렇게 공격적으로 좀 나아가는 이미지라면 이제 이사회 측에서는 좀 이렇게 제동을 거는 그런 거라고 했는데, 네.
근데 그런 것도 있어요. 뭐냐면 김창한 대표는 게임 개발자잖아요.
네네.
비즈니스하는 사업가가 아닙니다.
그렇죠. 개발자는 네.
기본적으로 DNA 자체가 개발자들은 예, 아니 그러니까 자기가 보는 것만 보는 거예요.
네. 도전적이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는 건 장병규 의장이 보는 시야가 훨씬 더 넓은 거죠.
<laughs> 네, 네.
그래서 책 뭐 디테일하게 챙기진 않겠지만 크게 크게 진행하는 건 장병규가 다 하고 있다.
그럼 네네.
이런 거죠.
그러면 네.
근데 이분이 또 그 전 정부에서 4차 산업위원회 의장
네.
그렇죠.
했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약간 말씀해 주셨던 어떤 그런 큰 그림이라든지 정치권과의 어떤 그런 뭐 협업 관계라든지 이런 쪽에서도 역할을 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그다음에 어차피 지금 이 CEO 자체가 해당 산업만 보면서 앞으로만 달려가니까 옆에 주변에 수많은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뭐 재무적인 위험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그 M&A 과정에서 나타날 수 있는 여러 가지 뭐 법적인 문제 이런 것들을 또 챙겨야 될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항상 뭐 장비형의 그 용장만 있으면 뭐 싸울 때는 뭐 잘 싸울지 모르겠지만 주변에 막 사람들이 자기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데 앞에 적만 막 죽이느라고 막 바쁘면, 네, 그러면 그 주변을 볼 사람도 또 필요하니까 그런 측면에서 약간 이 두 사람의 지금 현재의 관계는 좀 그런 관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략이 중요하죠. 네.
상반기 최대 실적 크래프톤, 하반기 실적 전망이 궁금하긴 합니다.
네.
근데 지금 이 실적이 어쨌든 그 이 배그라고 하는 그 원 IP에서 나온 건 맞아요.
네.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지금 뭐 3개 분기 연속으로도 잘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증권사가 목표가도 높여잡고 실적도 높여잡고 있는데 그거보다 계속 잘 나오고 있는 거예요.
오. 네네.
그러니까 지금 아직까지는 생각보다 마케팅비도 많이 쓰고 그다음에 그 여러 가지 비용을 투입함에도 불구하고 성장이 더 빠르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네.
근데 하반기에는 아마 신작 게임을 런칭하니까 그와 관련된 마케팅 비용이 좀 많이 나갈 거예요. 그래서 이익이 뭐 대거 증가하진 않을 거라고 보는데, 근데 국내 회사에서 아무리 서비스 기업이라고 하더라도 48%의 영업이익률을 내는 회사가 있습니까?
네. 네. 쉽지 않죠.
네, 그러니까 과거 이제 엔씨소프트가 진짜 좋았을 때도 40% 초반으로 제가 기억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의
그 40% 초반은 제가 알기로는 숫자를 조정한 겁니다. 마케팅이 막 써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응.
음.
그때 너무 좋았지만 어쨌든 그런 식으로 마케팅을 공격적으로 하고 뭐 게임 광고 계속 때리고 전 세계적으로 막 그래서 그때는 제가 알기로는 해외팀도 굉장히 많았어요.
음.
그래서 뭐 대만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이런 현지로 계속 파견 나가서 막 그 외부로 게임 세일즈하는 친구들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 뭐 거기 뭐 구조조정하고 난리 났잖아요.
어. 네. 음.
그래서 그런 추이를 놓고 보게 되면 현재 구간에서 하반기 실적은 아마 매출은 좀 늘어도 영업이익은 정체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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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압도적인 마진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측면에서 시장에서는 그 투자를 그렇게 부정적으로만 보진 않을 것 같다.
음.
그래서 하반기 외형은 계속 성장하고 아마 이제 실적은 조금 정체가 되는 그런 양상으로 갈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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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난 22일 기준으로 이제 크래프톤이 신고가를 또 경신하기도 했는데 그렇다면 뭐 앞으로 조금 더 계속해서 좀 상승을 해볼 만한 여력이 있다고 보시는 건가요?
근데 이게 굉장히 보수적으로 봐도 우리가 이제 보통 뭐 주가를 분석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지만 최근 들어서 이제 그 새 애널리스트들이 많이 쓰는 방법 중에 하나는 예전처럼 뭐 PER, PBR로 단순하게 분석하기보다는 ROE 대비
네.
음.
어.
PBR이라든지 뭐 EBITDA, EBITDA 대비해서 주가 이렇게 좀 많이 성장주들을 보거든요.
야.
음.
근데 이게 오히려 상장했을 때 고평가 논란이 진짜 심했습니다. 그러니까 상장했을 때 당시는
그렇죠.
네.
엄청 욕 진짜 많이 먹었어요.
금액 장난 아니었던데요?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상장할 때 가격 자체가 워낙 높았던 데다가 초기에 또 자금이 막 몰리면서 주가를 뛰어났기 때문에 그때는 뭐 하이브랑 마찬가지로 이게 뭐 정말로 제대로 된 평가가 맞느냐 이런 엄청나게 욕을 먹었다가 그 다음에 주가가 계속 내려왔다가
네. 음. 내려오고, 네.
네.
근데 지금은 여러 게임사들과 비교해봐도 압도적으로 지금 크래프톤이 1위인 이유는 실적 때문이거든요.
네. 어.
그래서 지금 value를 기준으로 봤을 때 처음에는 PBR이
네.
막 4배를 넘는 정도의 수준이라서 부담스러운 수준이었는데
<gasps> 네네.
네.
지금은?
이게 지금 많이 빠져서 2배 아래로 지금 내려와 있는 상황이고요.
어.
그 다음에 PER도 뭐 그 측정 불가능한 수치에서 쭉 내려와서 최근에 얼마까지 내려왔었냐면 10배 아래까지 내려왔었거든요.
네. 음.
게임사가 PER 10배 아래라는 건 망하는 회사 하나 그 정도 수준이거든요.
위메이드?
음.
<laughs> 아, 죄송합니다.
갑자기
이게 모자이크 처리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치고 들어오시면 제가 너무 놀라지 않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뭐 네오위즈? 그러면?
네오위즈는 그래도 좀 나아요. 위메이드보단 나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오위즈는 7천억 하던 회사가 700억으로 쪼그라들었는데도 낫다고?
그러니까 그래도 위메이드보다는 네오위즈가 나은 것 같다.
아, 그렇군요.
그래도 피해 거짓이라도 있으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근데 어쨌든 지금 중요한 건 우리가 크래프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크래프톤의 올해 지금 예상하고 있는 EPS가 한 2만 원 정도고요.
네.
마진율 40% 생각해보면 주가를 굉장히 많이 올려야 되는데 지금 뭐 게임사가 그렇게 높은 value를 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니까 굉장히 보수적으로 20배 정도를 계산하면 한 40만 원 초반대 정도의 목표 주가를 설정할 수 있어요.
음. 네. 음. 오. 그러면 상장 당시에 좀 금액으로도 언젠가는 좀 올라갈 수, 네.
아, 근데 그 상장 당시에 금액까지 뭐 올라가는 건 좀 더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그때랑 이익의 규모가 달라졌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value의 규모가 전체적으로 달라지고 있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value 기준으로만 놓고 봤을 때는 PER 20배 정도가 40만 원 정도 내외의 가격이라서 저는 그 정도까지는 충분히 반등할 수 있을 걸로 보이고요.
음. 네.
그걸 넘어서려면 아까 이제 우리가 살펴봤던 인조이 같은 게임이 정말로 런칭해서 뭐 배틀그라운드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의 수준만 보여준다면 그래도 이 추가적으로 또 valuation을 상향할 수 있는 이유가 되기 때문에 지금 게임사 중에선 그나마 볼 것은 엔씨소프트의 구조조정 얼마나 잘하느냐와 더불어 크래프톤이 계속 이 좋은 실적을 유지할 수 있느냐, 이 두 가지가 최대 관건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요. 음. 음.
위메이드는? 위믹스 어떨 거? 위믹스.
그거 왜 저한테 물어보세요?
<laughs> 자꾸 치고 들어오니까.
그걸 왜 저한테 물어보시냐고요? 위믹스 사셨어요?
위믹스? 아, 저는 어떻게 코인 어떻게 사는지 그 방법을 몰라가지고 못하고 있습니다.
네.
이형진의 경제만담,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열심히 살겠습니다.
<laughs>